우와. 왜 사람이 너무 없다. 가나 일로 와. 어, 물이 엄청 많이 빠졌어. 어? 저기 산책로도 있어. 가나, 우리 저기 가볼까? 응? 운동화 신었잖아요. 모래놀이 하고 싶어? 아, 여러분 보기만 해도 시원하지 않아요? 저 일부러 오늘 브이로그 한번 찍어보려고 <clears throat> 을왕리까지 와봤는데, 아, 지금은 물이 들어오고 있구나. 어머, 어머, 물이 빠졌다가 들어오고 있나봐요. 와, 와, 금방 여기 딱 서 있었는데 물이 이만큼 들어왔어. 그래도 뭔가 바다를 보니까 푸른 바다라 탁 트이네, 트여. 가인아, 빨리 와!
그래도 여기 비린내 안 나고 괜찮다. 깔끔해서. 조개, 조개! 조개 잡으신다는 거 아니야? 여기 하트 여기서 사진 찍으면 이뻤을 건데 너무 멀어서 우리가 갈 수가 없어. 다리가 너무 아파.
아니, 저쪽도 갈 수 있나 봐.
나 이렇게 근데 서해바다가 냄새 안 나는 거 처음 봤어. 그, 제일 깨끗한 것 같아. 와, 물 진짜 깨끗하다. 무슨 계곡 같네 여기는. 와, 요트도 있어, 요트. 지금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네. 아, 서해바다 치고 진짜 깨끗하다. 다음에 여기로 와야 되겠네. 물 진짜 깨끗해. 와, 대박. 여기는 선녀 해수욕장이래요. 을왕리 옆에 있는 해수욕장이고요. 여기는 차박하시는 분들이 꽤 많네요. 어, 차를 대고 여기 평상 같은 거를 대여해서 몇 박 며칠씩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굵직굵직한 바위들도 되게 많고 바위마다 따개비들도 엄청 많네요. 지금은 파도 에이에스엠알을 한번 찍어보려고 가고 있어요. 여기는 음, 썰물인 것 같은데 이렇게 막 빠지는 그런 진흙밭이 아니어서 좋네요. 저 을왕리 처음 왔는데 사십 평생에 처음 왔는데 이렇게 냄새 안 나는 바다는 처음 봤어요. 그렇지 않나? 와, 여기 보세요. 따개비. 벌레도 엄청 많긴 한데 전체적으로 쓰레기도 없고 조용하고 일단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와, 그래서 어디가 선녀바위인지를 모르겠네. 여기에 선녀바위가 있어서 선녀바위가 아닌가요?
안 뜨겁노? 아, 따뜻해. 뜨겁?